어, 여러분, 우리 특히 우리 어린 친구들, 우리 어린 친구들 다 손 들어보세요. 아우, 너무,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이 가장 궁금한가요? 오, 무슨 선물이요? 어, 크리스마스 선물이 너무너무 지금 기대되죠? 어, 그래서 지금 이제나 선물을 받으려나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 한 어린이는 어, 너무 힘들어요. <laughs> 너무 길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충분히 이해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의 그 답답한 마음을 탁 풀어줄 수 있는 산타 할아버지를 모실까 합니다. 어떠세요? 자, 좀, 어, 좀 환호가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어떠세요? 좋아요? 아, 좋아요. 자, 그러면은 아, 우리가 산타 할아버지를 어, 이렇게 이제 불러야 오시잖아요. 부르지도 않았는데 오시겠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어, 우리 친구들이 이 앞으로 좀 이렇게 나와주세요. 어, 산타 할아버지에게 <laughs> 선물을 받을 친구들만 나, 나와보세요. 자, 자, 우리 자녀들 다 나오세요. 자, 이쪽, 이쪽으로 이렇게, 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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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거기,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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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다 이렇게 쭉 나와보세요. 자, 자, 저, 어, 어, 쭉, 아니, 여기까지는, 어, 여기, 여기까지는, 어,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자, 이렇게 올라와 보세요. 어휴, 자, 우리 친구들, 아우, 정말 너무 많이 기다렸어요. 어, 네, 좋습니다. 다 이리 나와보세요. 어, 어, 이 우리 선생님 여기 조금 정리 좀. 자, 어, 여기는 이제 마이크 이런 거 있으니까 이쪽에만. 자, 여러분, 그리고 저를 봐야 돼요. 저를 봐야 돼요. 자, 지금부터 산타 할아버지를 불러야 되잖아요. 자, 이렇게 하-, 산타 할아버지를 불, 불러야 오시죠? 어, 그래서 부를 건데, 지금, 어, 다 나오세요. 어, 우리 고등학교 다닌 고등학교 언니라고 그냥 아유 좀 이렇게 늦게 나오네. 어? 어. 자, 고등학교 좋습니다. 중학교 괜찮아요. 자, 됐습니다. 다 나오세요. 어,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우리 자녀분들 다 나오세요. 어, 다 나왔어요? 어. 자, 나중에 후회하지 마세요. 다 나오세요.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산타 할아버지를 지금부터 부를, 부를 텐데, 산타 할아버지 나와주세요. 자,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볼 거예요. 알았죠? 자, 산타 할아버지 나와주세요. 자, 시작.
어우, 아니 이, 이 아니 산타 할아버지가 <laughs> 안 들리 안 들린대. 어, 여러분, 아, 아니 할아버지 왜, 왜 나오셨어요? 아직 아직 때 아닌데. 아니 할아버지 왜 숨어 숨어 계세요? 아직 불러 조금 이따 나와야 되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유, 성질 급하셔가지고 산타 할아버지가 <laughs> 성질이 급하셔가지고 빨리 나왔어요. 야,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 산타 할아버지 어 나와주세요 하니까 빨리 나와주셨는데, 자, 여러분들 어, 우리 산타 할아버지가 저기 숨으셨는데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숨으셨어요. 음, 우리 친구들 지금 숨으셨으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멋지게 불러볼 거예요. 알았죠? 자, 시작. 우, 박수, 박수, 박수. 오, 네, 어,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어, 네, 어, 산타 할아버지, 아우, 어, 힘, 힘드시지 않으세요?
네. 네, 많이 추운데 와주셔서 반가워요, 여러분.
네, 아우, 너무 힘드셨나 봐요. 어, 몸을 떨고 계세요 지금. <laughs> 어, 우리 이쪽 산타 할아버지, 어, 어떠, 어떠셨어요 오시는데?
네. 아니, 굴뚝이 막혀서 뚫느라고 좀 늦었어요.
어, 뭐 하시느라고요?
아, 굴뚝이 막혀서 뚫 뚫분이라.
아우, 여러분, 굴뚝이 막혀서 이렇게 좀 늦게 오셨대요. 어, 어 우리 어, 어, 있나 봐요. 자, 여러분들 산타 할아버지에게 자, 오시니라고 힘드셨으니까 응원의 박수. 자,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다시 한번 Merry Christmas, Christmas. 어우, 기쁘시죠? 우리 이렇게 착한 친구들을 만나보니까 너무 기쁘시죠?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산타 할아버지께서 제가 어, 이제 아이들의 선물을 하나씩 어, 일단 이제 어, 제가 그 이름을 좀 호명을 할게요.
전달을 해주면 들고.
자, 여러분 이 선물 받고 지금 나가는 거 아니에요? 알았죠? 선물 받고 그대로 계시면 돼요. 자, 먼저 어, 김성영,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이에요.
예, 성령.
김성영. 아니, 김성영이 나와야지. 어, 어, 아, 그래요? 어, 그러면은 어, 어, 이상하네. 어, 일단 어, 좋습니다. 박수, 박수, 박수. 자, 두 번째는 자, 성윤지 학생. 성윤지, 윤지, 윤지 나와주세요. 성윤지. 자, 성윤지가 잠시 어디 간 것 같아요. 그러면 옆에다 놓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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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제 그건 나중에 정신 없으니까 지금 나중에 그냥 놓으시고요. 그다음에 이현성, 이현성 친구. 오, 나와주세요. 자, 박수. 선물 받았습니다. 자, 우리, 우리 이현성 친구, 어, 지금 선물을 이렇게 받았는데요.
네. 네? 네.
저 받았는데 어때요?
모르겠어요.
아, 왜? <laughs> 왜 몰라? 이거, 이거 궁금하지 않아요?
궁금해요.
어, 궁금한데, 근데 뭐 설레인다고 그러면 되는데.
그러네요.
어, 그래요.
<laughs>
아, 좋아요. 여러분, 박수, 박수, 박수. 어, 자, 어, 그, 이것 좀 이렇게. 자, 그럼 이번에는 김서윤, 어, 여자 어린이. 어, 서윤이 나왔어요. 자, 서윤이, 예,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서윤이, 어유, 이렇게 마스크도 했는데 어때요? 선물 받으니까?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특히 어, 산타 할아버지한테 받으니까 더 좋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하고 어, 일단 여기에 계시고요. 그 다음에 한혜건 어린이. 아이고, 아이고 중학생인가? <laughs> 어? 아이고, 고등학생이야. <laughs> 어, 자, 고등학생 우리 어, 친구에게 자, 박수. 자, 아이고, 고등학생인데 지금 어, 뭐, 어, 뭘까요? 혹시 알고 있나요?
몰라요.
아, 몰라요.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어? 굉장히 멋진 그 레고 이런 것 같아요. 어, 마음에 들까요?
예.
예. 자, 감사하죠? 자, 인사하고 나가지 않고 여기 그대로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이브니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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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브니엘. 어휴, 기운이 없어. 이분이, 어, 이브니엘 너무 힘들어. <laughs> 어, 그래, 이거, 이거 받자. 어이구, 선물은 받을 수 있겠지. 어, 자, 우리 이브니엘에게 힘내라고 박수, 박수. 어, 아유, 이뻐요, 이뻐요. 힘내라고 박수. 그다음에 송지성, 송지성. 와, 송지성 군은 어, 어, 중, 고등학생?
아, 좀 있으면 고등학생이요.
아, 좀 있으면 지금 중삼이네.
네.
어, 네. 어, 어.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박수, 악수도 하고. 예, 박수. 그리고 잠깐 또 인터뷰 한번 해야지.
아,
아, 이거 굉장히 좋은 거 받았는데 이게 뭘까?
뭐예요?
아, 이게 굉장히 좋은 레고 같아요.
어,
좋아, 좋아하나요?
수표인가요?
어?
수표인가요?
아, 그것까지는 난이도 있는 말은 못 알아듣겠어요. <laughs> 어, 무슨 게임 관련된 말인가?
아니요, 그냥 수표요.
음. 아, 아, 수표. 아, 수표. 아, 저도 받고 싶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박수. 자, 이번에 송지선.
송지선. 오, 어, 어디 백설공주처럼 나타났어요. 자, 예, 감사합니다. 자, 산타 할아버지하고 악수 한번 하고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어, 어때요? 이렇게 멋진 선물을 할아버지한테 받았는데 어때요?
어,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리고 어, 뭘까 궁금해요?
어,
음, 뭔 것 같아요?
양말?
양말. 아. <laughs> 근데 제가 알기로는 아마 아주 굉장히 좋은 레고인 것 같아요. 레고 좋아해요?
음, 예, 예.
음, 그럼 너무 좋겠어요. 어, 너무 좋은 레고를 받으셨어요. 자, 어, 잠시 여기 계시고요. 그다음에 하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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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우 없는 거는 잠깐 옆에다 놔주시고.
이거로 하려는데. 예.
이게 문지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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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지오가 아기예요?
어, 이거.
어, 어.
어, 좋습니다.
그러면은 너 우리 아기이기 때문에 엄마가 대표로 받아야 되겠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도 우리 아이고 힘, 너무 힘들어서 이거 내가 들고 있고, 자, 인터뷰, 인터뷰만 한번. 자, 이렇게 아기가 아기만한 걸 받았어.
네.
자, 어, 소감 한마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네, 박수. 네. 자, 들어가시고. 오, 이번에 왕지민. 어, 이게, 어, 어. 왕지민. 어, 왕지민 이리 오세요. 어, 여기. 자, 선물 받고 박수, 박수, 박수. 어, 자, 그리고 여기 잠시 있고. 그다음에 나 동혁. 동혁이, 동혁이. 음. 자, 동혁이. 자, 악수, 박수. 야, 동혁이, 아우, 기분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기분 좋습니다.
아, 선물 좋은 거 더 주라고 그래서 특별히 큰 거 같아요. 어우, 너무 좋죠. 이번에는 이정민. 이정민. 이정민 없으면 옆에다. 그 다음에 왕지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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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 나오세요. 자, 어, 이거 받으시고. 자, 박수. 자, 박수. 어, 어.
감사합니다.
네, 어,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황현성. 황현성. 황현성 없으면 잠시. 어, 황현성. 어, 어, 이라. 자, 선물 받으세요. 박수, 박수. 그 다음에 김오윤, 김오윤, 김오윤. 어, 오윤이 났어요. 어, 자, 이거 선물 받으세요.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자, 박수. 그 다음에 김현우, 김현우, 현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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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요. 박수, 박수. 그 다음에 박세인. 어, 세인이. 어, 어, 세인이구나. 어, 어, 어떻게 선물 받으니까 기분이 어때요?
감사합니다. 진짜 좋아요.
아, 진짜 좋아요. 아유, 축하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정서온. 서운. 정서온. 정서온 없어요? 정서온. 자, 정서온 지금 없어요. 그 다음에 김정우. 김정우. 어, 김정우 나왔어요. 오, 그래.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잠시 있어요. 그 다음에 이태진. 어, 이태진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자, 이수종. 어, 수종이. 어, 오, 몇 학년? 어, 기분 좋아요? 어, 축하해요. 자, 이번에는 최한울. 한울이. 어, 한울이 이리 오세요. 자, 한울이 빨리 오세요. 자, 한울이. 어, 어, 한울이. 어, 한울이 빨리 오고요. 자, 자, 박수 감사합니다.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정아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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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없, 그러면 이제 그다음에 유가양. 어, 유가양. 오, 유가양. 오, 그래요. 오, 어, 박수. 어, 기분 좋아요?
예, 어, 예, 예, 산타 할아버지, 네, 기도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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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어, 자, 이현호. 이현호. 어, 현호. 어, 자, 박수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조성현. 조성현 누구지? 어, 어, 성현이. 어, 조성현. 어, 성현이? 어, 조성현. 자, 축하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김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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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김가희. 어, 김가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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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고등학생? 어, 어, 어때요?
아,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어, 네. 그 다음에 문가온. 가온이 왔어요. 어, 감사합니다. 잠시만 있어요. 김사랑. 어, 사랑이. 아유, 사랑이처럼 예쁜 선물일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이현우. 이현우. 이현, 이현우. 그 다음에 이현, 어, 이현우 축하해요. 이번에는 이예은. 예은이. 이예은. 이예은. 예은이. 어, 그러면 예은이는 지금 잠시, 어, 잠시 놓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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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자, 정서운. 우, 박수, 박수, 서운이. 박수, 박수, 박수. 자, 자, 고맙습니다. 어, 어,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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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박수.
그다음에 최예나, 최예나 나오세요. 최예나 안 왔어요? 오, 최예나 안 오고 그러면 지금 안 온 거 이렇게 있죠. 어, 안 온 거 있는데 초등학교 초등 아, 한 번만 한 번 더 불러볼게요. 예, 일단은 한 번 더 한 번만 더 불러보죠. 자, 손진희, 손진희, 손진희 학생 없어요? 그러면 이제 정말 없는 거고. 그다음에 이예은, 이예은 어, 지금 없는 것 같고. 최예나, 최예나 없어? 그다음에 정아영, 정아영 없어요? 어, 이 어, 하시우, 하시우, 하시우 없어요? 어, 그러면은 이정민, 어, 이정민이야? 어, 이정민 학생, 아우 찾았어요.
네.
자, 소감이 어때요?
기분 좋아요.
어, 그래 아까 어디 갔었어?
네?
아까 없어가지고 이렇게 남겨놓은 거였는데, 어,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하고 들어가자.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자, 이거는 지금 없는 거예요. 어, 이름이 이름이 이름 이름 이름을 얘기해.
최하성.
최하성. 어, 아까 뭐 있었는데 최하성? 아니, 어, 바꾸진 않. 어, 최하성 여기 있네요. 아니, 하시우, 하시우. 어, 지금 이제 최하성은 없고,
아니에요.
최하성 안 갖고 왔어요?
손진희, 이예은, 정아영, 하시우.
하시우.
최하성이 없는데?
어, 일단은 지금 어, 지금 우리 친구들 다 받았죠? 자, 우리 친구들 그대로 앞으로 앞으로 쳐다보세요. 앞으로 몸 좀 돌려보세요.
집에 있는 건데 이거.
어, 어, 그러니까 앞으로, 그리고 그대로 앉아봐요. 그대로 앉아보세요. 밑에 그냥 앉아보세요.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하고 한번 사진 찍게. 이쪽으로. 저기, 자, 여러, 우리 친구들 다 이렇게 앉아보세요.
네. 앉아요.
앞에서.
아,
어, 앞, 앞으로. 어, 앞에, 앞에 그냥 어, 그대로 앉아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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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지? 이리 와서 앉아야지. 다 앉으세요. 산타 할아버지 고생하셨어요. 자, 이쪽 이 가운데 좀 이렇게 앉으시고, 산타 할아버지도 앉으시고. 아유, 좋네. 자, 그럼 이쪽으로 오세요. 자, 우리 친구. 어, 음, 아니 우리 친구는 선물을 찾아줄게요. 어, 찾아줘야 되겠다. 자, 우리 친구 이렇게 있고, 자, 어, 자, 동, 동현이도 이리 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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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선물 그 안 받은 초등학교 오 학년 친구, 어, 뭐 누구죠? 얘기를 하세요. 어, 어, 그 유모차 얘기는 왜 신청 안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유모차, 아, 근데 지금 네, 일단 이리 나오세요. 자, 사진 한번 찍고 이리 나와, 이리 나. 잠깐만요. 얘도 찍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아니, 그러니까 최하성 선물이 지금 남은 게 이거거든요.
응.
안 온 게. 지금 그 지금 너 열세 살이니? 어, 이 어?
하성이 선물 좀 이따 저한테 주세요.
어, 일단은 아니, 저기 산타 할아버지.
이건 뭐예요?
그 아, 아이 아이를 줄까? 아이를?
새별이는 선물 한 개도 못 받았는데요.
이거 애들 건데.
아, 요거나 줘요.
이, 이거 이거 줘요?
요거 새별이.
이거 줘?
응.
예. 이거 이렇게 줘도 되는 거예요? 어, 음, 그렇게 하고 산타 할아버지 너무 고생하셨고요.
몰라요.
예, 저희 이제
응, 응.
어, 이건 또 이거 그러면은
응. 뭐 이거 남은 거. 어?
그럼 바꿔 토끼하고. 어.
아, 아니에요.
그럼 아니면 말고. 어, 어.
이거 어, 일단 두, 두고 두 여기 놔둘게.
그럼 그럼 일단은 줘, 어, 줘보세요. 어, 어, 일단 예.
가자 우리는.
어?
바꾸는 거 돼요.
바꾸는 거 안 돼. 바꾸는 거 안 돼. 바꾸는 거 없어. 어, 자, 바꾸는 거 없고.
어, 빨리.
아버지, 이게 이게 열세 살. 아, 어, 이렇게 놔줘야지. 못 바꿔, 못 바꿔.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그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뭐지, 저보다 한 살 어린애는 그 뭐지, 그 옷이나 뭐 담요 같은 거 받았는데 저만 레고를 받으니까 나이가 한 살 차이 나는데 인형 인형 있어요?
바꾸는 거 안. 어. 저 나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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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이, 이 인형으로 바꿀래요? 어, 예, 인형, 인형. 그거 놓고, 어, 어, 아, 아, 아니, 아니, 일단
저 뭔가 크로즈 크로징을 하려고.
예, 잠깐만요. 가시기 전에 우리 좀 마무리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선물 잘 받으셨죠? 예, 어, 일단 가시면서 가족별로 선물 드릴 거고요. 오늘 이 행사 우리 교회에서 협력해 주셔서 멋진 행사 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안 갖는다고?
자, 우리 장로님 마무리 인사 좀 듣고, 아, 우리 목사님 해주시겠어요?
어, 이건 안 갖고 그러면 이거
폐회 기도요.
이걸로?
기도하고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이름 있잖아.
잠깐만 앉아 계세요. 예.
왜, 왜?
그냥 치약이 더 활용 활용 잘할 것 같아요.
예, 한 일, 이 분 정도만 시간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남아
네, 자, 이 행사는 소망교회 사회봉사부 후원으로 진행된 행사입니다.
이 사람이 어, 이 사람이 와서 달라고 하면은
많은 교인들이 여러분 선물 포장하기 위해서 많이 애를 써주셨거든요. 아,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받아가 주시기 바라고요.
이거 남자 거니까.
자, 우리 장로님, 장기수 장로님, 어, 인사, 폐회 인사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지대현 장로님 폐회 인사까지 듣겠습니다.
갑자기
예.
자, 오늘 재미있으셨습니까? 식사도 괜찮았죠? 하여튼 어, 오늘 이 성탄 한부모 가정 어, 예배를 위해서 힘쓰고 애써주신 황은숙 우리 저기 <laughs> 어, 권사님을 통해 또 모든 임원들에게 감사드리고요. 어, 푸짐한 선물로 여러분 이렇게 드렸는데 괜찮았어요? 어떻습니까? 좋죠? 날씨가 추-, 추워지니까 어, 몸 관리 잘 하시고 또 이제 연말이 다가오면서 많이 바쁠 거예요. 어, 하여튼 건강 관리 잘 하시고 내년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 기쁜, 어, 기쁜 얼굴 뵙기를 어, 고대하면서 오늘 모든 이렇게 협조해 주신 데 감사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예, 아멘. 평안히 돌아가십시오. 예.
네, 오늘 하루 아, 감사했습니다. 어, 편안하게 집에 돌아가시고요. 어, 무엇보다 성탄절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늦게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는 더 멋진 행사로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 하나님의 은혜 많이 어, 누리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나 그 시골에 실만한 물가 있잖아. 응. 이제 그거 이제 팔아야 되는데 세를 계속 줘서는 어려울 것 같아서 누가 기도해 주시는 분이 응. 거기 이제 가서 땅 밟고 같이 하면서
팔아서 뭐 하게? 세, 세 받은 게 낫지.
아유, 그거는 거의 세가 안 와. 일 년에 몇 배 그냥 그 저거 하기 위해서 주는 거지.
그게 얼마나 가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뭐 그냥 한 육, 칠억에 내놔서 이제 파는, 파라는 건데 팔기 위해서 세를 내보내기로 했어. 그러니까 거기 이제 비고 자유롭게 우리가 쓰려고 그러니까 이용도 또 하시게 되면 하시라고.
그래. 그러니까 그런 하늘나라에서 하는 거 그렇게 쓰는 게 좋, 좋아.
응. 응.
어디야 위치가?
아, 단양 그때 옛날에 왔잖아.
아, 아, 거기?
거기. 그래. 거기 좋잖아요.
음, 좋지.
걸어도.
좋지.
어, 어.
남, 나머지 선물 뜯으면 안 돼.
그래서 사월 말에
얘 줘야 돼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내보내.
근데 왜 조금밖에
얘네들 선물이 없더라고.
아, 얘네는 큰 어른인데 왜 얘는
어? 아, 누가 와서.
하성이 애기는 하이, 아예 선물 못 받았어요.
어른이잖아요.
없는 건 남은 건.
어, 아니, 아니 얘를 줘야 된다고 나중에.
나오는 게 최고야.
나중에 챙겨줄게.
그럼. 그러니까는
소망부, 소망부로 갖다
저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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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 아니 저기 저기 아니 아니
그러니까 뭐 바쁘니까 다음에 봐요.
아까 인형 딴 인형 있었잖아.
응?
인형 어디 갔어?
알았어. 아니 그것도 되면 엘씨 열어서 써먹어. 그러면은
나는
천, 한 달 천만 원은 나오지 않나?
잘 들어가세요.
선생님 하성이는 선물 못 받았는데요.
하성이가 누구지?
막내요, 애기.
나도 이해를 번역했는데 몇 번
우리 김집사는 우리
하성이 이름 썼었어요?
네.
김집사는 이해력은 좋은데 그, 그 사람
한울이랑 하성이 다 썼는데 하성이만
왜, 왜 그랬을까? 몇 살이야?
잘 하려고 하는 타입이 아니라.
네 살이요.
상대 상대. 그래 가요.
나중에 저한테 문자 보내세요.